자, 비티입니다. 이건 수능완성 육 강의 오 번 문제죠. 육 강이 뭐 어휘적절성 문제니까 이게 제 <clears throat> 육 강의 마지막 문제가 되겠네요. 자, 보면 우선 the most important and perhaps the most neglected leadership virtue. virtue가 뭐 어떤 미덕 이런 거죠. 그래서 어떤 이 리더십, 미덕 중에서 아마 가장 important, 중요하면서도 어쩌면은 perhaps most neglected. neglect가 소홀히 여기다, 뭐 간과하다, 무시하다 해서 overlook 같은 말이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neglected 되는, 소홀히 여겨지는, 소홀히 여겨지는 <clears throat> 리더십 덕목이 아마 뭐랄 거란 거요. hope, 희망일 거라는 거. 희망, hope. 그리고 리더가 가져야 될 어떤 덕목 중에서 어쩌면 가장 중요하지만 또 어쩌면 가장 neglected, 좀 소홀히 여겨질 수 있는 좀 이 덕목이 바로 hope, 희망이라는 거죠. One reason why hope is neglected. 왜 희망이 is neglected, 소홀히 여겨지느냐 하는 거에 대한 one reason, 한 가지 이유는 해서 one reason 이게 주어죠. 한 가지 이유는 is because of 뭐 때문이라는 거야. Management theory, 말대로 어떤 뭐 경영이론이라는 소리겠죠. 어떤 경영이론? That 주격관대죠. 뒤에 동사와서 tell us 우리에게 뭘 알려주는 to look at the evidence, 즉 증거를 보라는 evidence. 증거를 보고 또 뭐 하라는 to be tough as nail. 이것 조금 이렇게 말 그대로 하면 as 이 손톱만큼 터프하게 아주 뭐 강인하게 튼튼하게 뭐 완고하게 해서 이 to be tough as nails 이렇게 적혀 있는 저런 표현들도 뭐 그냥 숙어처럼 외우고 있는 거죠. 그냥 완고하고 즉 의연하고 이런 소리, 뭐 흔들림 없이 의연하고 완고하고 그러면서 to be objective. <clears throat> objective는 객관적인이라는 소리죠. 저 객관적이 되라는 그런. 그리고 in many way, other way 다른 방면으로 어떻게 to blindly face reality 현실을 직시하라는 그것도 맹목적으로 blindly. 결국은 이 리더십의 덕목 중에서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어쩌면은 가장 좀 이렇게 neglected 되어지는 소홀히 여겨지는 등한시되는 그런 어떤 덕목이 희망인 이유가 뭐라는 거야. 우리에게 늘 어떤 evidence 증거를 보고 좀 이렇게 의연하고 그러면서 객관적이면서 그리고 또 이렇게 현실을 좀 맹목적으로 직시하라는 그런 어떤 다른 어떤 방법들을 쭉 얘기해주는 그런 management theory 경영 이론 때문에 아마 이런 희망이라는 그런 어떤 덕목은 가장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가장 소홀히 여겨지는 그런 덕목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지만 but facing reality rather than rather than이 뭐뭐라기보다는 해서 뭐라기보다는 Relying on hope. Relying on hope, rely on은 의존하다는 소리죠. 즉 희망에 의존하기보다는 facing reality, 현실을 직시하는 것. 그래서 facing부터 시작해서 hope까지 동명사고 전체가 다 주어죠. 이 전체가 다 주어고 이 전체를 다 삼인칭 단수로 해서 동사도 이 s 붙어서 단수 동사 왔죠. 즉 희망에 의존하기보다는 현실을 직시하는 게 means 뭘 의미하는 거라고? 현실을 accept 받아들이는 거. 뭘 어떻게 as it is 있는 그대로, as it is 있는 그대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걸 의미한다는 거. 그러면 그거하고 반대로 또 relying on hope rather than facing reality까지 동명사 전체가 주고 전체를 또 삼인칭 단수로 해서 단수 동사가 있죠. 즉 현실을 직시하기보다는 또 어떤 희망에 의존한다는 것은 또 means 뭘 의미하는 거예요? Working to change reality. 어떤 현실을 바꾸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도 좀 hopeful하게 희망적으로 현실을 바꾸려고 노력하는 것, 뭐 그런 걸 의미한다는 거. 뭔 소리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어떤 현실을 직시하기보다는 희망에 좀 의존한다는 거는 좀 희망적으로 좀 좋은 쪽으로 어떤 현실을 바꾸려고 노력한다는 걸 의미한다는 거예요. Leaders can be both hopeful and realistic as long as the possibilities for changes remain open. As long as라는 이런 접속사도 기본 접속사죠. 뭐뭐 하는 한이라는 소리예요. As long as. 이거랑 뭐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라는 뜻의 접속사인데 as soon as, as long as 이런 걸 구분 못하는 애들도 많이 있죠. 이걸 또 as as 원급 비교로만 생각하는 그렇게 뭐 단순하게 생각하는 애들도 있는데 이건 접속사예요. 뭐뭐 하는 한이라는 접속사. 그래서 이거 뒤에 주어 동사는 완전한 문장이 오죠. 뭐 하는 한. 가능성이 어떤 가능성? 이 change 즉 변화에 대한 어떤 가능성들이 그래서 possibilities 이게 주어죠. 가능성들이 remain 뒤에 이렇게 형용사가 보어라서 remain open, 즉 가능성이 여전히 열려 있는 한, 즉 다시 말해서 변화에 대한 가능성이 여전히 있는 한 리더들은 can be 뭐가 될 수 있어. both A and B에서 hopeful이 될 수도 있고 희망적이 될 수도 있고 realistic 현실적이 될 수 있다 해서 둘 다 될 수 있다는 거. 뭔가 변화에 대한 가능성이 아예 없다. 그러면 뭔가 희망적인 것보다는 뭔가 이렇게 현실적으로만 좀 이 접근해야 되겠지만 뭔가 변화의 가능성이 여전히 있다. 그러면 희망적인 것하고 현실적인 것하고 둘 다를 가질 수 있다는 거죠. Being realistic. 그리고 또 현실적이 된다는 것은 being realistic. 여기까지 주어고 단수로 삼인칭 단수 s 붙여 뭐랑은 다르다는 거야. Facing reality. 일단 현실을 직시하는 거하고는 다르다는 거야. 어떤 식으로? In important way, 중요한 방식으로 다르다는 거야. 그리고 희망적이, 현실적이 된다는 거, being realistic. 그거랑 facing reality, 현실을 직시한다는 건 다르다는 거야. 어떻게 다른지 보자고요. Being realistic means, 현실적이 된다는 것은 means 뭘 의미한다는 거야. mean 뒤에 이렇게 ing 동명사 목적으로 해서 calculating the odds. 확률, odds도 맹 확률이라고 쓰기도 하죠. 확률.
그런 확률을 계산을 하는 거라고요. 확률을 계산을 하는 거라고. 어떤 식으로 그 확률을 계산하는 건데. 저런 식으로 with an eye to optimism. optimism이라는 게 왜 낙천주의라는 소리죠. 낙천주의나 낙관주의 이런 소리잖아. 뭔가 낙관주의의 어떤 눈을 가지고 그만큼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낙관주의적인 어떤 눈을 가지고 그러면서도 어떤 이 현실, 이 현실에 대해서 어떤 이 확률을 계산하는 것, 즉 being realistic, 현실적이 된다는 거하고 facing realistic, 현실을 직시한다는 거 다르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현실적이라는 거는 뭐 어떤 이 여기 뒤에 나와 있는 거 뭐를 또 알고 있으면서 consequence 결과죠. 무슨 결과? fate 어떤 운명의 결과를 알고 있으면서 뭐 하지 않고 without being oppose는 반대하다는 소리잖아요. 반대하다. 뭐를 반대? The inevitability of situation or circumstance. situation 상황, 이 situation 상황이 circumstance도 그냥 상황이란 소리예요. circumstance 상황이나 뭐 환경 이런 소리니까 뭐 어떤 상황과 환경을 뭐 이렇게 보면 되겠죠. inevitability, 왜 inevitable이라는 형용사도 있잖아. 불가피한, 피할 수 없는. inevitability는 어떤 피할 수 없는 거, 뭐 불가피성 뭐 이런 정도로 보면 되겠죠. 어떤 상황이나 현실을, 어떤 상황이나 어떤 환경을 피할 수 없다는 거, 즉 불가피성, 어떤 상황이나 현실, 상황이나 어떤 그 환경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being opposed, 반대하지 않고, 이게 좀 이상한 거죠. 반대하지 않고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뭐 이런 상황이나 현실을 피할 수 없다는 걸 그렇게 그냥 묵묵히 받아들이지 않고 그 운명의 어떤 결과들을 알고 있으면서도 뭔가 어떤 낙천주의적인 사고 눈을 가지고 어떤 확률을 계산하는 거, 그게 being realistic, 현실적이 된다는 거. 그러니까 facing realistic, 현실을 직시한다는 말은 그냥 뭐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소리잖아. 근데 being realistic, 현실적이 된다는 말은 어떤 상황이나 circumstance, 환경을 피할 수 없다는 거, inevit- inevitability, 어떤 불가피성을 반대가 아니고 그런 것들을 그냥 체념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해서 여기 지금 보면 resigned 정도가 들어가는 게 맞겠죠. resigned에서 resign이 보통 뭐 사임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체념하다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resigned에서 이렇게 체념하는, 묵묵히 받아들이는 이런 의미도 있다고. 결국은 어떤 상황이나 circumstance, 어떤 환경을, 환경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그냥 묵묵히 그냥 체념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어떤 이 운명의 결과를 또 알고 있으면서도 그래도 좀 더 낙천적인 어떤 눈을 가지고 아, 확률을 계산하고 하는 게 결국은 being realistic, 현실적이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나 어떤 환경이 닥칠 거라는 걸 또 알고 있으면서 또 그렇다고 해서 그걸 그냥 묵묵히 체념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좀 더 낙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확률 계산하고 이런 것들이 being realistic, 현실적이라는 거죠. Facing reality, facing reality, 이 직면, 그 현실을 그냥 facing, 직시하는 거. facing, 여기 아까 보면 이 현실적이 되는 거랑 뭐 현실적이 되는 거랑 이 facing realities, 어떤 현실을 직시하는 거랑 다르다 그래서 현실을 직시하는 거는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란 소리고 being realistic, 현실적이 된다는 거는 그냥 어떤 환경이나 상황을 그냥 어쩔 수 없다고 그냥 묵묵히 체념 안 지고 받아들이는 resigned 하는 그런 게 아니고 뭔가 어떤 현실의 결과를 알고 있으면서도 뭔가 이 낙천적인 어떤 관점을 가지고 지금에 주어진 어떤 상황의 확률을 계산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being realistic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리더들은 hopeful, 희망적이어야 될까? Because 왜냐하면 evidence suggests, 어떤 증거들이 suggest, 시사한다, 암시한다는 건 뭐라고? that 접속사를 생략해서 희망이 어떤 사건들을, 어떤 일들을 바꿀 수 있다고, 어떤 식으로 for the better, 더 나은 쪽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걸 증거들이 suggest, 시사한다는 소리니까 증거들이 보여준다는 거. 희망을 가지면 상황이 더 좋은 쪽으로 바꿔질 수 있다는 걸 여러 증거들이 보여준다는 거. 그래서 it is widely accepted. 문장도 있지 가주어고 that 접속사 이하가 진주. 뭐가 널리 accepted, is accepted 수동태로 받아들여진다는 거야. Sick people, 어떤 사람, 아픈 사람, 어떤 아픈 사람, who are hopeful members of support group. 어떤 지원 그룹의 어떤 희망을 가진 멤버인 아픈 사람. 어떤 지원 그룹? that 주격 관계대명사 써서 provide 뭐를 제공해주는 encouragement는 격려, prayer 기도, 꼭 기도하는 사람 같으면 기도 명사야. 또는 어떤 other forms of 다른 형태의 targeted social capital, 어떤 이 목표가 정해져 있는 사회적 자본, capital, 그런 어떤 격려나 기도나 아니면 다른 형태의 그런 targeted 목표가 정해져 있다는 그렇게 아픈 사람들에 대한 어떤 지원 대상으로 목표가 정해져 있는 여러 어떤 사회적 자본의 형태로 어떤 지원을 받는 그런 지원 그룹의 멤버인 사람, 그런 아픈 사람, 그러니까 아픈 사람인데 그래도 이렇게 여러 어떤 지원을 받는, 그래서 희망을 가지고 있는 이런 sick people, 아픈 사람, 이런 아픈 사람, 이게 sick people 이게 주어고 여기 지금 동사월자니까 이게 복수 sick people 주어가 삼인칭 복수니까 이게 복수 동사 저기 만약에 s 붙어서 get 적혀 있으면 틀렸고 여기 또 동사 자리인데 get이 아니고 만약에 뭐 getting 동명사가 적혀 있거나 아니면 뭐 to get to부정사가 적혀 있거나 그러면 다 틀렸겠죠. 그러니까 이 문장에 여기가 동사가 들어갈 자리란 걸 알아낼 수 있어야 돼. 어떤 저런 아픈 사람이 get healthier, 더 건강해지고 그리고 이것도 두 번째 동사로 stay healthier, 건강을 유지를 더 잘한다는 거. 뭐보다? Than 뭐보다? 뒤에 도치돼서 do sick people, 즉 그 아픈 사람들이 그러는 것보다, 아픈 사람들이 get healthier, stay healthier 하는 것보다 해서 앞에 동사구를 강조하는, 공, 앞에 있는 이 get healthier and stay healthier 이 부분을 받아주는 대동사로 do를 써놓은 거죠. 그리고 어떤 아픈 사람들, 여기는 who 주격관대 써서 do not have the benefit of this hopeful social capital. 이런 어떤 희망적인 social capital, 사회적 자본의 혜택, benefit.
혜택이나 어떤 이익을 do not have, 가지고 있지 않는 아픈 사람들보다 이런 사회적 지원을 받는, 그러니까 어떤 기도든 격려든 아니면 다른 어떤 형태의 사회적 자본의 어떤 이 support, 지원을 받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는 그런 멤버인 sick people, 아픈 사람이 이런 어떤 사회적 자본의 어떤 이 지원을 받지 않는 이런 사회적 자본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아픈 사람들보다 더 건강해지고 더 건강을 더 잘 유지한다는 거예요. 결국은 다시 말해서 아픈 사람들도 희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더 건강해지고 더 건강을 다 더 잘 유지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망이 그만큼 어떻게 보면 리더가 가지고 있어야 될 덕목 중에서 중요한 덕목인데도 제일 처음에 얘기한 것은 어쩌면은 가장 important, 중요하지만 어쩌면 가장 neglected, 소홀히 여겨지는 등한시되는 그런 리더의 덕목이 hope, 희망이란. 그럼 왜 그럴까? 그런 게 쭉 보면 이제 우리는 늘 좀 뭔가 이렇게 증거를 좀 찾아보고 또 뭔가 이렇게 의연하고 아니면 객관적이고 아니면 그냥 현실을 직시해야 된다. 뭐 그런 어떤 말들을 많이 듣는 그런 어떤 경영 이론 때문에 우리가 어떤 희망을 자꾸 얘기하는 거는 너무 비현실적이다, 현실에 맞지 않다, 그런 생각을 하니까 자꾸 희망이라는 그 덕목이 소홀시 여겨지는데 그게 또 아니라고. 이렇게 쭉 해서 뭐 이렇게 쭉 여러 말들이 적혀 있는 그죠. 현실을 직시하는 것보다 어떤 희망에 의존하는 게 그래도 어떤 현실을 변화시키는, 좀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려고 노력하는 걸 얘기하는 거라고. 단순히 희망에 의존하는 것보다 어떤 현실을 직시한다는 거는 그냥 현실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 그러면 아까처럼 현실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랑 being realistic, 현실적이 되는 거랑 무슨 차이라고요? 현실적이 된다는 거는 그런 어떤 어떤 상황이나 어떤 circumstance, 어떤 환경을 inevitability, 피할 수 없다고 불가피한 거라고 불가피한 거라고 피할 수 없는 거라고 그냥 묵묵히 체념하면서 받아들이는 거 없이, 즉 그렇게 resigned, opposed, 그래서 삼 번에 oppose 반대하다가 아니고 그런 걸 받아들일 수 없는 불가피성, 즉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반대하는 게 아니고 그런 것들 피할 수 없다는 불가피성을 묵묵히 받아들이지 않고, without이 있으니까 그거랑 같이 해석해서 반대하지 않고가 아니고 그런 걸 묵묵히 받아들이지 않고 이렇게 해석해야지 전체 흐름을 맞는 거예요. 여기에 삼 번이 opposed가 아니고 다른 말이 들어간다고 찾는 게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어. 그래서 그런 어떤 상황이나 어떤 현실, 어떤 이 환경을 피할 수 없다는 걸 체념하고 묵묵히 받아들이지 않고 그러면서도 또 운명의 결과를 좀 인식하고 있으면서도 optimism, 어떤 낙천주의적인 눈을 가지고 확률을 계산하는 거, 뭔가 더 좋게 바뀌려고 노력하는 거, 그게 being realistic이라고. 쉽게 말해서 현실적이라는 거, being realistic하고 face, facing reality, 현실을 직시하는 거랑 다르다는 거. 현실을 직시하는 거는 현실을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들인다는 거고, being realistic은 받아들이는 걸 그냥 무조건 그냥 체념하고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뭔가 좀 좋은 쪽으로 긍정적으로 계속 바꿔보려고 노력한다는 게 포함되어 있는 거죠.
이런 말들 말장난 같지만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가 돼 있어야죠. 이런 게 많이 어렵고 힘들어할 수도 있겠지만 이걸 자꾸 생각하고 노력하고 이런 것들을 한 번, 두 번 설명해도 잘 못 알아듣는 게 정상이죠. 이게 금방 이해해서 아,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 그러면 공부가 왜 어렵겠어. 수학도 그렇고 과학도 그렇고 뭔가 생각을 많이 요구하는 어떤 고등적으로 좀 어려운 어떤 학문이라는 게 생각을 많이 요구를 한다는 거니까 이게 왜 사 번이, 왜 삼 번이 opposed가 아니고 뭐 반대하다가 아니고 이걸 그냥 어떤 이런 어떤 피할 수 없다는 걸 묵묵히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체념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뭐 그런 식의 resigned나 그런 말이 돼야 되는 거, opposed 반대하다는 말이 아니라고 짐작이 들어야 되는 게 이게 자꾸 읽어보면서 이 글의 흐름이라든가 내용이라든가 그런 것들에 대한 인식이 돼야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번 쭉 읽는다고 어 금방 삼 번이 잘못됐네 그렇게 찾을 수 있는 애들보다 아, 이거 대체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다고 그런 애들이 더 많을 건데 하여튼 자꾸 보고 또 생각하고 고민하고 해야 돼. 뭐 어느 정도 잠깐 해가지고 성적이 오를 거라고 아니면 잠깐 해서 다 알겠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뭐 고등학교뿐만 아니라 나중에 대학교 가서 공부할 때도 공부 못할 거예요. 그 연구한다는 그런 게 정말 뭐 생각하고 고민하고 그 과정을 수도 없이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반복하고 하다가 뭔가를 알아내는 게 연구하는 거잖아. 똑같이 이렇게 공부도 어려운 거는 또 파고 또 파고 또 생각하고 또 풀어보고 그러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알아가는 거지. 뭐 한두 번 했다고 그걸 알 수가 있는 게 아니라고. 열공하라고.